왜 고통을 우리는 긍정적으로 보아야 하는가? 자, 첫째로 무엇이나 인생살이에서 가치 있고 보람된 것들은 전부 땀과 눈물의 고통을 통해서 찾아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람된 것을 한번 여러분이 얻기를 바랍니까? 고통 없이는 절대로 보람된 것이 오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 말이죠. 지난 몇 년 동안 어려운 경제적인 시련 때문에 고통을 치른 사람, 이제 겨우 숨을 돌리고 이제 좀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온 사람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아, 지난 몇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죠? 하면 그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예, 고생은 좀 되었지만 저에게 굉장히 유익한 기간이었습니다. 틀림없이 그 말합니다. 건강이 좋지 못해서 수개월 동안 그야말로 이거 사느냐 죽느냐의 고비를 몇 번 넘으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 회생한 다음에 한번 찾아가서 물어보십시오. 정말 힘들었죠? 참 고생했습니다 하면, 예, 고생은 되었지만 저의 인생을 다시 한번 새롭게 바꾸어 놓은 굉장히 중요한 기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고생 없이 보람된 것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고생이라는 틀을 통해서 우리를 만드시지, 고생이라는 틀을 벗겨놓고 우리를 사람답게 만들지 않고 우리에게 보람된 것을 손에 안겨주지 않는다는 것, 우리는 분명히 알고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특히 젊은이들 부탁합니다. 너무 고생 모르고 자라난 오늘날 젊은이들, 고생을 너무나 두려워하고 너무나 불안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손쉬운 길로만 찾아가려고 하는 얄팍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람된 것, 가치 있는 것을 이루어 놓지를 못합니다. 진정한 기쁨을 맛보지를 못합니다. 욥은 뭐라고 합니까? 자기가 정금같이 단련된 인격은 고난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분명히 그는 고백합니다. 루터는 뭐라고 말했는지 압니까? 오, 고통은 나의 서재에 있는 많은 책 가운데서 가장 좋은 책이다 그랬습니다. 칼빈이 이런 말을 또 했습니다. 고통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없어질 것이요, 고통이 없다면 우리의 소망을 테스트할 기회를 완전히 잃어버리고 말 것이다. 빅토르 유고는 우리가 잘 아는 말 한마디 했죠. 고통은 남자를 만들지만은 풍요는, 고생이 없는 풍요는 그 남자를 괴물로 만든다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은 고통을 즐기는 이상한 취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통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값진 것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세계적인 지휘자 토스카니니는 원래 시력이 몹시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음악적인 재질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는 오케스트라의 바이올린 제1주자였습니다. 오케스트라가 있으면 바이올린 제1주자가 제일 책임자 아닙니까? 제일 중요한 사람이죠. 그런데 눈이 워낙 나쁘니까 연주할 때 일일이 악보를 보고 그 연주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 연주를 포기하지 않는 이상, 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그것이 바로 그는 연주를 하기 전에 모든 악보를 완전히 외우는 일을 했습니다. 자기 파트의 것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남의 파트 것까지 다 외웠어요. 왜냐하면 남의 파트도 알아야 자기가 연주를 하니까. 그래서 남이 잠자고 있는 시간에 일어나서 눈을 비비면서 그 곡을 다 외우는 거예요. 땀을 흘리며 고통을 겪으면서 그 곡을 완전히 다 외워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지휘자가 사고로 지휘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단원들이, 자, 누가 대신 지휘할 것이냐? 곡을 다 외우는 사람을 내보내자 해가지고 토스카니니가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지휘를 기가 막히게 해버렸습니다. 곡을 다 외우니까. 그것이 명성이 되어가지고 그로 하여금 세계의 불멸의 지휘자의 자리로 올려놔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그가 그렇게 곡을 완전히 외움으로써 완전 세계적인 지휘자가 되는 배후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눈이 나쁘다는 그 고통을 한 거, 시력이 좋지 않다는 그 고통을 한 거, 모든 곡을 하나 빠짐없이 외우는 남 모르는 눈물과 땀이 있었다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눈물과 땀이 있었기에 오늘날 그가 세계 음악사에 남는 인물이 된 것입니다. 만약에 그가 눈이 나쁘다는 그런 고통이 없었다면, 그래서 악보를 외우는 수고와 땀이 없었다면 그에게 그와 같이 보람된 인생이 찾아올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우리 꼭 알아두세요. 고통은 괴로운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삶을 산다는 것은 정말 힘듭니다. 그러나 꼭 알아두세요. 하나님이 그 고통이라는 밤의 그 밤 껍질, 그 가시가 돋친 그 껍질을 벗김으로써 정말로 맛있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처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람된 것을 우리 손에 주시기를 원한다는 것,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이것을 알고 자기의 고통을 보아야 돼요. 그러면 고통은 우리가 무조건 싫어하고 부정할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좋은 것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126편 5절 우리는 잘 압니다. 여러분 외우시면 저하고 같이 외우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뭡니까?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눈물 없으면, 눈물의 파종이 없으면 기쁨의 추수가 없고, 눈물의 고통이 따르지 아니하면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인들, 이것은 곡식에게만 적용하는 법칙이 아닙니다. 인생을 사는 사람에게 인생의 법칙으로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고생 없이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은 손해를 분명히 봅니다. 그 인격이 성숙하지 못했든지 아니면 어딘가 빈자리가 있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생을 좀 합니까? 실패를 좀 했습니까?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그만큼 여러분은 알찬 어떤 면을 갖고 있다는 것 알아야 합니다. 보람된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을 긍지로 배워야 합니다. 하나만 더 이야기합니다. 왜 우리는 고통을 긍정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느냐? 둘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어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8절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것을 메우셨습니다. 이 고통이라는 멍에를 하나님이 메워주셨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38절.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화와 복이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입으로 나오지 아니하느냐. 복을 주실 수도 있고 화를 주실 수도 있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 또 어떤 분입니까? 너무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악한 부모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선하신 아버지께서 그 자녀에게 좋은 것 주지 않겠느냐 그랬으니까, 만약에 나에게 오는 고통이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이 너무나 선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니까 안심해도 된다 그 말입니다. 화와 복을 한 손에 쥐고 계시는 그분이 나에게 잠깐 고통하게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절대로 나에게 손해되게 하시지 않고 나에게 무엇인가 큰 것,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것이라. 이렇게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내가 잘못해서 어떤 때는 고통을 불러들이고 불행을 불러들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의미가 없는 우연사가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뜻을 통해서 나에게 겪게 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좋은 하나님은 그 고통을 통해서 좋은 것 주시지 나쁜 것 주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내가 도무지 불가항력적으로 정말로 내가 어떻게 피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내가 뭐 크게 죄 지은 것도 아닌데 어떤 사람 때문에, 어떤 환경 때문에, 어떤 처지 때문에 당할 수 있는 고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해서 지워주신 멍에구나. 그렇다면 이 멍에 다음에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고통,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시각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고통 속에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약한 중에 강할 수 있습니다.